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아주 좋은 걸 열어보려고 합니다. 포켓몬 카드인데 직접 택배로 주문해가지고 깔 건데요.
음, 어디서 샀어요?
이거는 나나포포야라는 데에서 샀는데요.
음, 음,
오늘 볼 카드는 바로 에스에스지 흑자몽 지엑스 에스에스알 카드입니다.
두두둥.
지금 구 등급짜리 샀는데요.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그 정도인지 뭐 판단을 받아봐야 되는 거죠?
그죠? 아, 오, 안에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아니, 서, 동아야, 서비스도 준 거 같은데?
서비스도 주셨, 기꺼이 서비스도 주셨습니다. 아, 오, 진짜입니다, 여러분들. 실물은 처음 보셨죠? 여기 북미판 포켓몬 카드도 있고요.
와, 어, 동아야, 동아야, 근데 이거를 벗기지 말자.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뜯어주세요.
잠깐만, 이, 이, 이쪽까지는 뜯어 볼 수 있고,
여러분들 진짜 이 카드 아는 분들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습니다.
동아야, 잠깐만, 자, 요거, 이, 이 상태. 와, 와,
우와, 잠깐만 뒤에 볼게. 흠집도 별로.
와.
진짜 아주 완벽한 상태입니다. 구 등급 할만 하겠네요.
십 등급도 되는 거 아닌가요? 구 등급까지는.
십 등급은 안 되고요, 일단.
야, 거- 거의 너무 깨끗한데?
여기 패러다임 트리거 두 팩이랑 북미판 포켓몬 카드 두 팩이 있습니다. 자, 아주 좋은 카드인데요.
동아야, 동아야. 아빠 봤을 때 거의 흠집이 없는데?
여기 살짝 있긴 해. 여기 아주 살짝 있습니다. 여기 아주 살짝.
음, 건드리면 안 돼.
오, 구 등급 되겠는데요.
아빠, 아빠 생각에는 이, 이 자체로, 이 자체로 그, 뭐, 뭐라 그러지? 그 비알지에 보내는 게 어때?
이 자체로?
음, 이 자체로.
좋긴 한데?
이, 좀 까서 열어볼래? 요, 요것만 까서 열어.
아, 아니야. 일단 이 상태로.
이 상태로 그냥 보내는 게 나을 것 같아.
그 다음에 일단 패러다임 트리거를 뽑아보겠습니다.
오케이. 패러다임.
이 흑자몽의 기운을 받을게요.
음,
우프. 아빠, 대결합시다.
음, 아, 알았어요. 하나 주세요.
저는 여기 우프. 이제 한번 까보겠습니다. 아빠, 이거 장갑 할 필요도 없지 않아?
왜, 왜, 왜 필- 필요가 없어? 있지.
한번 들어보겠게요.
야, 이건, 이거는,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
아빠, 아무것도 안 나왔네요. 저는 과연 좋을 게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우와, 저도 아무것도 안 나왔네요.
음, 그럼 북미판?
북미판! 아주 신기하죠?
북미판. 음. 여기서 높은 거 나오는 사람이 이기는 걸로 할까?
어, 북미판은 진짜 나 처음 봐.
나도 처음 봐. 한번 까볼까?
어, 아빠 잠깐만.
까볼까 말까?
까봐.
까봐?
이 북미판을 한번 까보겠습니다. 이게 저 이거 북미판을 처음 까봅니다, 저는. 그렇죠?
오, 씨, 이거는, 이거는 좋은 게 들어있을 수 있, 느낌이, 동아야, 이번에 좀 느낌이 왔다, 이거. 아빠 느낌이 좀 있잖아.
나도 느낌이 있어.
동아, 좋은 거 뽑, 좋은 거 있을 것 같은 느낌 있어? 없어?
있어. 봐봐, 접혀있는 게 좋은 거라는 말도 있거든요.
아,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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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여기 이걸로 자를게.
포켓몬 카드가. 오호.
동아도 이걸로 잘라, 잘라줄게.
아빠 먼저 해보겠습니다.
아빠 먼저? 오케이.
우리 아빠는 과연 어떻게 뽑을 수 있을까요?
진짜 느낌이 왔어요. 여러분, 제 느낌이 그냥 오는 게 아니에요.
블래키 나왔습니다. 아빠 보여줘. 블래키 나왔습니다. 블래키. 할로윈 버전이네요. 자, 잠깐만, 얘 뭐지? 얘 이름 아는, 아시는 분 댓글에 달아주세요. 응? 잠깐만. 얘는 얘 알아. 꾸악스, 꾸악스입니다. 꾸악스. 끝이야, 아빠?
예, 이게 좋은 거잖아. 이게 좋은 거 아니야?
끝이야, 아빠?
응. 음, 좋은 거 아니야?
북미판 포켓몬 카드는 세 장이 들어있네요.
어이구, S.
그래도 아빠는 이 반짝반짝 빛나는 카드를 뽑았습니다.
자, 그럼 이거 레어, 레어나 그런 거 아니야?
글쎄? 한번 제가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이 가위로 먼저 잘라볼 건데요.
아, 레어 같은 거 아니야, 이거?
어, 그래, 레어라고 치자.
모르겠다, 이거.
우와, 느낌이 좋습니다, 저도. 어, 진짜 세 장밖에 안 들어있네. 해주세요. 이자, 이거 뽑았습니다, 아빠는.
잠깐만. 이거 되게 좋은 걸 수도 있으니까, 자, 네가 손, 자, 장갑으로, 장갑으로.
좋은 거일 수도 있어요. 아주 좋은 거일 수도 있습니다.
지문 안 먹게. 장갑으로 뽑아. 응.
불켜이 나왔고요. 따라큐 나왔습니다. 빛납니다, 여러분들. 오, 라봉형 나왔습니다. 아빠, 이건 에이치피를 재봐야지. 구십, 칠십. 아, 어.
아빠 이거네?
이 카드 정말 신기합니다. 아빠, 이거, 어, 그게 책에다 보관하자.
응.
이,
이거, 이거는 책에다 보관해, 안 보관해?
보관해야지. 일단 북미판인데.
그래? 자, 자.
와, 오늘 좋은데요, 오늘.
응.
봐봐요. 이게, 이게 하이라이트인데, 이게, 이게.
<coughs> 어, 내, 내 생각에 이대로 보내는 게 나을 것 같아.
이대로?
응. 이, 이, 이 박스를 가지고 있다가,
이건 루비트라 타이니에서 나온 흑자몽입니다.
동아야, 이대로 갖고 있다가, 이대로 갖고 있다가,
아빠 개인 활용은 이따가 말해.
응?
다 이거는 가격이 참고로 등급을 안 받은 겁니다.
음.
등급을 안 받은 게 무려 사십육만, 사십육만 팔천 원.
음, 비쌌네요.
비싸죠, 이거. 제가 용, 제가 용돈을 진짜 많이 모아서 만든 겁니다.
이거를 등급 받기 위해서 이거를 보관해 놓고 나중에 등급 받을 때 이거를 돌돌 말아서 보낼 겁니다.
<coughs>
맞죠?
등급을 이렇게 보내면 좋습니다, 여러분들.
음, 등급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여기 자석 케이스도 있어요. 여기 자석 케이스.
음,
이대로 일단 보내,
등급
이대로 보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이제 포켓몬 카드 게임 잘 해봤고요.
끊을까 이제?
그럼 안녕!
안녕.